유가릿 알가릿 알가릿 유가릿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가릿입니다. 여러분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. 진짜 이렇게 안 온 적은 정말 거의 처음. 이제 3학년이기도 하고 잘 시간도 없고 그냥 밥 먹을 시간도 없고 진짜 일주일에 한 며칠은 그렇게 사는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뭐 영상을 촬영할 시간도 그리고 편집할 시간도 없을 거라고 판단이 돼서 이때까지 계속 영상을 못 올리게 됐었는데 저희 학과에 IFS라는 수업이 있어요. 진짜 회사처럼 넌 학교 가니? 난 회사 간다! 그런 수업을 하면서 진짜 너무 바쁜 거예요. 왜 이렇게 서론이 길지? 벌써 2분 동안 얘기만 했네. 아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일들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, 이런 브이로그는. 지금 씻을 시간도 없어서 머리도 못 감았어요. <laughs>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? 부산에 국제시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안에 있는 구제시장에 가서 조그만한 가방을 하나 사야 돼요. 검은색 크로스백. 그거를 구하고 자물쇠 2개. 다른 팀 소품 제작을 해야 하거든요. 미니어처. 그래서 그것까지 하면 오늘 할 일은 끝입니다. 물론 IFS 그 수업만 할 일 끝이고 다른 건 뭐 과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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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제. 지하철을 갈아타고 버스를 타고 와서 이만큼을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만큼을 또 올라가야 한다는 점. 내려서 지금 뛰어가야 돼요. 왜냐면 늦었거든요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네. <laughs>
그렇구나. 열심히.
여러분 큰일이에요. 왔는데 지금 문을 다 닫은 것 같아요. 시간이 늦어가지고. 아니겠죠? 제발. 드디어 찾았어요. <laughs> 다 닫은 줄 알았는데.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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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여러분, 전 지금 가방 하나 득템하고 안에 장갑도, 회색 장갑도 하나 득템하고 이제 자물쇠를 사러 갑니다. 원래 가방이 10,000원인데 5,000원으로 깎아주셨어요. 여러분 아트박스에 왔어요. 아트박스. 자물쇠만 사면 끝인데 이거 하나당 3,000원에서 총 6,000원 내에서 다 사야 되거든요. 이것밖에 없는데 살 수 있는 게 열쇠여야 돼가지고 제발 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자물쇠 하나를 찾기 위한 우리들이. 오, 뭐라.
이거 좀 크게 클 것 같은데?
어? 언니 이거 완전 크죠?
이거 너무 파격적이다. <laughs>
아니, 대박인데 이거 이 정도. 저는 이제 소품을 만들러 탐앤탐스로 갈 거예요. 카페요. 아, 스타벅스에 들렸었는데 9시에 마친다고 하더라고요, 거기에서. 그래서 주문하다가 그냥 나왔어요. 여러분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개 이쁜데?
여러분, 저는 탐앤탐스에 와서 이제 이런 소품을 만들 거예요. 현재 시각 10시. 드디어 이제 일정을 다 마치고 지하철을 기다리는 중인데요. 와, 진짜 개빡친 일이 생겨가지고 기분이 너무 안 좋습니다. 그렇지만 이겨내야죠. <laughs> 이제 지하철을 타서 바로 기숙사에 가면 이제 씻고 뻗을 거예요. 오늘 또 수고한 나 자신에게 머리를 쓰담쓰담 해주면서 그리고 이제 주간 근무일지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쓰고 씻고 잘 거예요. 소화 좀 시키다가. 근무일지를 이제 다 썼어요. 다 쓰고 저는 음악회 감상문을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. 오늘 이 상태로는 그냥 어차피 잠도 안 올 거니까 다 끝내고 한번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미루다가는 절대 못해, 진짜 진심. 3시 22분 머리를 말리고 진짜 잘 거예요. 너무 잠이 와서 눈이 감기는 거. 며칠 전에 오아이브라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턴오버 크림을 보내주셨어요. 그냥 한번 써보라고 주셨는데 재생도 되면서 톤이 균일하게 정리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써보고 있는 중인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막 뭐가 나지는 않는 것 같고 진정되는 것도 같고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진 상태에서 이제 이걸 테스트해보는 거라서 여기서 이제 제 피부가 완전히 다 나을지 아니면 또다시 뒤집어질지 결정될 것 같거든요. 만약에 진짜 엄청 진정이 잘 되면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 요즘 근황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선 더 좀 체계적으로 <laughs> 만들어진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